나 이미 세개 올렸어. 내가 아웃으로 만들어줄게. 해봐, 해봐. This is Joy c b d i Oh, the secret be real. Do you know be real? 주제를 줘야 돼. 난 주제로 줘야 만해. You have be real? 깔끔, 깔끔하고 시크하게 그냥 bye. 이런 느낌. 아. 그냥 따라다 따라다 bye. 이렇게 이렇게. How about I'll do? Oh wait, wait. You guys are gonna be on the backside, okay? Okay. 아웃트로 노래 만들어 간 거야. 아웃 노래 만들어서 보내 줘. 진짜 I never 쓸게. 아웃트로에다가. 인트로도 okay. 해 줄래? 인트로? 어. <laughs> 인트로는 좀 길어야 되지. 짧아나 길어. 아, 상관없어. 아우추어. 나는 제작자의 의도를 반영할게. 아, <laughs> 미유? t h 왜지? 좋아요. 안나 d Why? Oh, I o w Why? Why? 파 h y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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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h y 여기? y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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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Why? Why? y w y Why? w h o Why? Why? Wait, Evelyn, are you gonna study? <gasps> oh <sh> <laughs> Oh yeah, he always does that. Oh my god, you're oh, you guys have <laughs> to see Kenzie's vlog. Air, what? <laughs> well, that was the worst one I've ever seen. Her I saw this slow motion. It was like.

해봐, 중학생 이거 한번 해봐도 돼? 자 사진 찍을 준비하세요, 다들 하나 둘열왜 음. 사진 안 찍잖아? 아니, 뭐 그러니까 사진을 아 그러니까 접은 사진 찍으라고. 아뭐 하는 거야? 대박. 옆사 하나 세언 언니는, 언니는 안 찍나 이거? Oh 나 안경 있어. 어떡해? <laughs> 나 안경 있어. 그 <laughs> 예건은 <나 안경 있어. 웃음> 자꾸 쓰면 안 돼. 오 진짜. 우와. 누구 거너 어? 거야? 희우도 좋아, 희우 누구? 잖아 자연아 저거 네 거야? 느낌. 안경 있어? 이 <laughs> 아, 맞다니까 못 본다. 나, 나 봐, 이게 내안경나 그걸 아, 그걸. 이지나 알겠어 얘는 지금 우리 안 보여. <laughs> 나 누구야? 너? <laughs> 너보셨는 <laughs> 그래도 눈 크다. 너가 눈크같 어, <laughs> <오>, 야, 요 <laughs> 아주, 아주 크다 까 g u r e a l l y b g 그럼 지금 렌즈 끼고 있어? <laughs> Seven? 6, 7. 와우, w 해 이거 썸네일이다. <써내리다. 웃음> 어때? 돈 많아 보이지? 금반지 오마이갓, oh 개아이들 even... <laughs> wow. 근데 너도 좀 커가지고 <laughs> 이거 어떻게 없어 그냥 정연이가 저거 쓰면 약간 이미지가 확 달라지잖아 어, 진짜 이거 쓰고 노는 날에는 Yeah, You're like, you don't look like yourself 그냥 온, 오프가 확실해 어, 온, 오프가 확실해, 진짜 그 안경 쓰면 그냥 꾸대지목 같은 거 있잖아 어, 맞아, 그리고 막 모자 눌러쓰고 근데 오. 이거 벗으면 또 깔끔하게 입어

너 되게 화장 잘하는 것 같아. I'll do her makeup one day. Mm. Yeah. Yes. 제 지금 순회 투어 중인데 정현이. <laughs> <laughs> 투어 중이야. 도시 왜? Everland 여행 가는 것 같은데. You're in b n g This is, my spot. this is my spot. No, this is my spot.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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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ude, are you are doing your homework. How do you lock in in this environment? <laughs> 또날 사랑해 김아 사랑해 가먼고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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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 귀여운 거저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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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 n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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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캣테. 그, 그. 고양이? 고양이. 언니 고양이. 너는 약간 사슴. 넌 사슴이야. 내가 네, 네, 사슴이라고? 사슴 아니야, 어디? 진짜로? 얘네가 나한테 나 사슴 같다 했거든. 다 사슴. 난사슴이야 그 사슴. 아, 너는 뭐? 뭐 나. Oh, you're um, like c i n c h i l 이진 Oh my g o cinchilla. w 진짜 귀여워. Pochella. 어도거 콜텔 생각하고 있었어. 빅뱅 온다고? 왜? 저에. 왜? 노노노노. 오 maybe not. 음. 잘은 never kind of? no uh, 약간 캐릭터 캐릭터 동물이면 다닮을것 같아. Uh, 되게 애니 같이. 베 휴 이제 그러다 기 막는다 이제 갑자기. 응카페이스도좀이쁘고 n 버니도 좀. 언니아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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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 잠깐만. 이런 코카를 보면 안 되지. 아니 아니 잠깐. 야얘 완전 보호받아야 생명이라서 얘 만지면 그거 벌금이야. 벌금. 해나 닮았다 해나. 진짜? 이게 나야? Mm. 코알라가 나 이게 나. Oh, yeah. Which one's better? 버니 해, 아. funny. 넌 버니가 제일 나는 거 같아. Uh, 코끝이 동근해, 애 언니 도 동근잖아. 나는 어이 like 뜻. 응응응 음. 아, 음. 아, 음. 알겠지? 나너 아, 아, 이거 립마에 아, 아, 들어. 왜왜 손지지? 너가 아까 쳤나? 아 N Y C? Uh. 이거 이거 잠깐만. Uh. 이거 이거 맞지? 어어어 uh. 어. 소개해주세요. N Y X Butter Gloss uh. and the shade uh. is. o uh. n c o l l e e and I'm gonna. Guys, don't tell anyone, but I might get one for Kensley. We <laughs> never know. Cleo? Oh my g o l o or y Korean. Like I don't know. I'm not s e i o r e not r e not sure. i not s I'm o u r e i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 u i n t s e i o n u t s o t o u r I'm e I'm i o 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o r e not o r e i n o I'm e I'm o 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와나올리온싹쓸이 해가지고 진짜 최대 왜 색들이 너는 왜 올려 스킨케어 프로덕트 클렌저 아, 공항에서 압수당했어 oh 아 God. 그거 생각하고 샀어야지 아 생각을 안 했어 괜찮아 그 작은 건 가지고 왔거든 되게 큰 거를 안준다더라고 그거 그냥 거기서 그만큼 짜놓고 갖고 오지 걔는 용량까지 아이작 아이작 유 아이작 아이작, 아이작에 대해서 떠올 a a c Isaac. i s a i s a s t n a m e 아니야? 그 과학자 같은 c i s a i r s a n a m e i s 야 Isaac. Isaac. a a 뭐 i 고 왜? 그 i s 키, i 가 아. ㄱ 같은 데 같은 데 얼굴 사이즈는 달라 미 어떻게 돼? 얼굴 사이즈는 달라 그걸 같은 수 있을까 너 수화하는거야 지금? 너무 안바를 잘 옆으사이직여 달라 엽다옆으직 해. 야의다 1000개의 귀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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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렇게야 귀엽다! 보름달. to kiss him so he'll go p t y o l d day l d t put him d w n cold day d t i l l t h a t h t was like 아니 칼리아트 애들이 똥구멍이 친구한테 가지 말라는테처알려 거야. 그래서 얘가 막 채소에 you know, 똥구멍, 똥구멍 이렇게 그리고 뭐라야지 코딱지? 근데 막 약간 쉐해주나막 화이트, 털딱지. 코야 She actually b e yeah. i e v e that. 이제 뭔 노래를 부르는 시리야 뭐가 나온다고? 노래를부르는 지디가. 나와 야, 양화대교. 오. 그 b 너 지디 빙이야 지 n a Tired to his own. Is a nice one. y o u n g 버보 아, 이지 아, 말고 언니이 아, 네. 나랑 비슷한 거 같아 이거. 이거, 그래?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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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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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이거, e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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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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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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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 그걸... 그걸 같은 길을 할수 있을까? 박자 어떻게 돼? 그걸 같은 그걸 같은 근데 살짝 압축했어. 그걸 같은 길을 기랄... 수 있을까? 아, 그걸 같은 길을 살길 알시 나 박칠 했지. 야. 그래서 지금 아무 말도 안 했잖아. Uh... I t r i to t e h you showing pattern, but t g t it. 야, 줘봐. 나 다시 한다. <laughs> 아. 야. 아 이거 그거 없어 나그 필요한데 아니 이거 이거 찝는 거 적대. 필요 없잖아 아 그래? 한지타이유 아닌 여기가 여기야 오빠 아 yeah. 손톱이 너무 길어 와, wow, guys look a 소리가 안나 Look at this <웃음> <웃음> 소리가 안나 야나 이거 알아 y o 와우 와우 안나 잠깐만 와우 와 하는게 없어 언니한테 음. 배운 것만 어. 도 나도, 봐도 나도, 나도, 나 w 나도, 나도, o 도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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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도 나도, 나 몰라, 레나한테 배워야될것 같아 오, 오, 레나 어. 레나한테 e 워야 l 오늘 a Lena. Lena, l e n 이거 e n a Lena. l a t o n a l e a Lena. l a l o n i l e a Lena. l e a l e a Lena, l e a Lena, l e a l e a Lena. Lena, l 레스토랑 아니면 너할수 수 있어? 뭐? 약간 멕시칸처럼 따르르릉 띵! 이거 할수 있어? 그런 걸 내가 소음들어어 이거 느낌 좋다 그래? 이거 그만 피 그러니까 쉬울 거 아니야? 어막 따르르릉 이렇게 막 인도 바이브 어. 해줘 인도 바이브 <laughs> m e x 바 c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 asked her to 다 She's my r

인도 카레야 나 그거 햄버거 알아 햄버거 이거 그거 아니야? 엉금 엉금 기어서 <laughs> 간다 이거 아니야? 야 어제 표절이야 엉금 <laughs> 아, <라는> 어서 간다 나나나나 바밤 어서 가자 늦지 가면아가간다아야아 아이노래는응그 <음 I <liebe> 곡이 음, o 이거 그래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다 원래 다그 베이스인가 봐 t I it. I i n it. n o w it. I know it. I know it. I k 나라만세 어네네네 지금 몰라 하여간 <놀라> 태양 사람의 안으로. I don't know. I r e b t I remember that. 힝가, 너 기억력 좋다. <목소리> 아, 나그 remember that. I remember t h a 이렇게 조 m 한 m 상 e r that. I remember t h a 사랑해 e 사랑해 b e r that. I remember t h a 너무너무

안 보이면 이렇게초조한데3 3은 어떻게 기다려 이야 이야 사랑해 널 사랑해 오늘은 말할 거야 내가 숨하게들 말 부여는 무슨 널 만나면 럭이야 사랑해 좋아해 나나나나나나나나을 보여줘 팔떡팔떡 뛰는 가수 너 단독 파트 해라 아 10년이 가도 너를 사랑해 하나 둘둘셋넷넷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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침대 에서 일어나 눈을 뜨면 Do y o 알아? 네모의 세계? 응. 어? 그냥 놀리는 노래 아아딴데어 어? TV에서 아여 맞아 맞아 아너 네모의 세계 몰라? 네모의 꿈이겠지 아, 네. <laughs>

반두난 어릴 때를 외부에 살아서 그 뒤에 걸 알아 <목소리도> <목소리도> 언니 그 노래 알아? 그... 아뭐지 나한테 물어봐야지 그 어. 치는 것 <목소리> 빙수야 빙수야 아. 빙수야 녹지만녹지만나그 아, 네, 다른 거악류거 알아 콩딱빙수둘다둘다 어. 어. 어, 둘다 할게 <laughs> 둘다 좋아하는 노래야 <laughs> <오> <laughs> 이거 눈치... 빙수야 빙수야 어 맞아 맞아 녹지마 녹지마 빙수야

그거야. 그 CM 파리바게뜨는 어. 거. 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그나나나나나나나나나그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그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그나나나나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덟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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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d 여덟, r 덟 o 덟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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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Say, Sarangi Motel. Sarangi, can you get a g e n t l e v e give up, v e You know the that song? That's crazy. Ball and another. Oh, my God. Understand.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어 그~ 뭐면나재능한구만나는 뜨는 가아니 아니야 어~ 나나나 야 순정만화야 그거는 순정만화야 아니 네 케이팝마다 기도해 네, 일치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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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 네. 네, 아

리레게바이 리바이 리바이 알아? <웃음> <웃음> 올라가긴 해. <laughs> 자, 다음